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예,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편안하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오늘 영상을 보신 분과 보지 않으신 분들과의 어, 차이는 상당히 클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수익의 차이는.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백 일봉입니다. 나스닥 일봉 보시면 제가 이제 직전 고점 쭉 선을 그었는데 돌, 돌파했죠. 사상 최고치입니다. 지금 나스닥 일봉 같은 경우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사상 최고치로 가고 있다. 자, 그 제가 이제 빨간색 점, 그 오른쪽 끝에 점을 딱 찍었는데, 어, 일봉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이제 돌파, 돌파하고 있죠. 이게 이제 골든 크로스입니다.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 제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 그 다음에 한 어떤 상황이 펼쳐졌는지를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나스닥은 골든 크로스 난 거 확인하실 거고, 자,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도 직전 고점, 자, 신고가가 난 겁니다. 신고가 나면서 아직까지는 어, 골든 크로스가 나지는 않았어요. 초록색 육십일 선이 회색 백이십일 선 돌파 직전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어, 봉이 저 위에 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삼 일 안에 어, 골든 크로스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골든 크로스 날 거고, 왜 앞으로 그러면은 계속 골든 크로스 나면서 좋아질 수밖에 없냐. 자, 글로벌 유동성입니다, 여러분. 자, 글로벌 유동성 보면 코로나 때 급격하게 올랐다가 다시 또 이제 좀 많이 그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유동성이 급감했다가 이제 예전 코로나 때의 그 유동성이 증가했었던 것을 이제 넘어서고 있어요. 자, 어, 이렇게 그 현금이 많이 풀리고 육, 그 이제 어, 달러가 하락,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유동성이 많이 풀리면 주가는 항상 거의 같이 움직였다. 지금 유동성이 이렇게 전고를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유동성과 함께 주가도 같이 가고 있다. 자, 여러분, 제가 에스앤피 오백 예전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면 주가는 어땠는가? 그것도 여러분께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부분도 재밌습니다. 자, 요게 이천이십사 년 어, 작년 초입니다. 작년 초에도 골든 크로스가 한번 났어요. 이렇게 보시면 어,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했죠. 그 이후로 여러분 거의 일 년 가까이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면 최소한, 아, 최소한은 아니, 물론 아니, 그, 뭐 짧을 수도 있지만, 그 더 길 수도 있고, 이렇게 일 년 가까이는, 어, 상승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골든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어, 어쩌면, 어, 일 년 가까이도 이대로 갈 수도 있다. 갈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요건 조금 더 짧습니다. 어, 이걸 보-, 이거 보시면, 어, 보자. 이거는, 어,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한 유월, 유월 정도, 이천이십 년 유월 정도에서, 아, 좀 더 기네요. 이천이십일 년까지 넘어가니까, 이, 아, 이천이십일 년, 예. 거의, 거의 이것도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걸 보시면, 아닙니다. 일 년 반 정도 되네요. 일 년 반. 이천이십 년 유월 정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넘어가니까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이때도, 어, 골든 크로스가 나고 난 다음에 거의 일 년 반 정도 계속 이렇게, 어, 상승을 했다. 자, 앞전에는 일 년, 예, 지금은 일 년 반, 지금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도 여름 한 유월 달 정도부터 해서 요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고 쭉 갔다. 자, 그 전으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제가 빨간색 점을 땅 찍은 자리 보이십니까? 이 초록색 육십일 선이 골든 크로스가 났죠. 자, 그때도, 어, 골든 크로스가 나고 거의 일 년 가까이 한 십 개월 정도, 어, 이월 달까지 갔으니까, 자, 여기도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상승을 했다. 자, 그러면 물론, 어, 똑같이 간다, 비슷한 기간 간다, 이거는 모르겠지만 골든 크로스 이후에 보통 보니까 뭐 짧게는 십 개월, 뭐, 그, 뭐 그 물론 그거보다 더 짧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일 년 내외 정도까지는 갔었던 적이 많더라. 자, 그러면 어, 지금 이제 골든 크로스가 지금 이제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지금 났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 내년 한 상반기까지는, 어, 최소한 내년 한 봄까지는 이대로 주가가 지속적으로 중간중간 조정은 있겠지만, 어, 상승할 가능성을 우리가 좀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 이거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도 보시면 이거 달러 인덱스가 삼 년치입니다. 제가 이거 어, 시간 날 때마다 종종 제가 달러 인덱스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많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구십, 거의 구십칠까지 내려갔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지난 어떤 거의 백 달러 인근 구십구 점 거의 백 달러를 깼다. 예, 이게 지난 삼 년 동안에 깨지 않았던 백 달러 선을 깨고 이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보시면 자, 환율하고, 예, 환율하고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시면 어, 파란색이 삼성전자 주가입니다. 주가고 그 다음에 이제 회색 이 환율이고요. 거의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반대로 어, 삼성전자 주가가 올랐을 때는 어떻습니까? 환율이 내려갔다. 자, 환율이 내려갈 때, 환율이 내려갔을 때, 어, 환율이 급속도로 방금처럼 빠질 때 삼성전자 주가는 항상 올랐다. 예외 없이 올랐다. 자, 지금 그렇다 치면 지금 이제 어, 이제 환율이 내려가는 그 타이밍에 지금 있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 주가도 어, 상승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어, 높은 구간이다. 언제까지? 예, 에스앤피 오백 우리 보셨던 것처럼 앞으로 한 일 년 정도는 일단 조금 푸근, 뭐 푸근하게라기보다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매수 타이밍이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emerging market과 달러와의 관계입니다. Emerging market, 뭐 우리나라, 뭐 중국 이렇게 다 포함된 emerging market인데, 자, emerging market하고 달러 지수하고도 보시면 어, 달러 지수 파란색이 달러입니다. Emerging market이 어, 그 지금 노, 노란색입니까? 주황색입니까? 이렇게 emerging market과 어, 지금 반대로 가고 있다. 달러와 emerging market하고도 반대로 가고 있고, 삼성전자하고도 자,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거 지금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게 환율 급락하고 있고 유동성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반도 나스닥 쪽에 골든 크로스가 나고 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어, 지금 보시면, 자, 이 분기 주춤했지만, 자, 하반기에 반도체 반등 시동, 자, 삼성전자 삼 분기 영업이익 팔 조 돌파 전망. 그래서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것을 지금 이제 예측이, 증권사 리포트들이 예측을 하고 있고, 자, 이데일리에서도 보시면, 자, 삼성전자 분기 실적 저점 통과, 자, 하반기 top pick이다. 삼성전자가 하반기로 갈수록 너무 좋다. 어, top pick으로 삼성전자를 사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인데, 자, 그런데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 어, 칠만 전자 돌파 시동을 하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 주가 회복세에도 동학개미 탈출 러시. 어, 참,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근데 제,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사실은 지금 사야 될 때지만, 아이고, 삼성전자 지금까지 너무너무 힘들게 했지. 나 오르기만 해라. 판다. 예전에 삼성전자가 너무너무 주가가 좋았을 때, 그때 살 때는 너도 나도 삼성전자, 너 삼성전자 안 가지고 있어? 어, 삼성전자 살려고 했는데 지금은 너도 나도 팔려고 하고 있다. 주변에 보면 다 반대다. 삼성전자 이제는 살려고 하는 사면은 이상한 소리 듣고, 예전에는 판, 팔려고 한다거나 삼성전자 안 가지고 있으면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 드리면서, 제가 오늘 인텔 이야기 잠깐만 좀 여러분께, 이건 너무 하고 싶은 이야기라서, 자, 인텔이 어, 지금 파운드리 부분에 전략을 대전환하겠다 검토 소식이 나오자마자 주가가 이렇게 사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했는데, 어, 인텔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일 점 팔 나노를 포기하겠다. 지금 그 수조 원이 들어갔거든요. 일 점 팔 나노 공정에 따른 포기에 따른 그 대규모 손실이 지금 발생을 할 것 같아요. 뭐로 넘어간다? 포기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 아예 포기하겠다 하면 주가가 가-, 나, 오히려 상승을 했을 건데, 우리 일 점 팔 나노 수조 원 투자한 일 점 팔 나노 포기하고 일 점 사 나노 갈래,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아예 어, 급락을 해버렸다. 제가 이제 요거 뭐 인텔이 급락했다, 일 점 팔 나노 포기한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지금 파운드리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 그런 와중에서도 자, 삼성전자가 어쨌든 꾸역꾸역 그래도 수율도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꾸역꾸역 해나가고 있는데, 자, 인텔이 아, 오 나노도 못했고 사 나노도 못했고 삼 나노도 못했고 이 나노도 안 되고 발, 발로 일 점 육 나, 일 점 팔 나노로 가겠다고 하는 인텔인데 일 점 이제 사 나노로 가겠다고 합니다. 인텔은 제가 생각할 때는 파운드리를 빨리 접으면 접을수록 본인에게, 어, 저는 유리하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요 소식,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깨알같이 전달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